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앙꼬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때문에 그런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친구네 놀러 가볼게요. 점프, 점프. 아, 아, 점프, 점프, 점프. 어, 가까운데 왜 이렇게. 음, 신기하다. 잠깐만. 한국인이구나. 아니, 한국인이야. 한국인 아니구나. 에일리언. 아우, 아우. 아직 일 분밖에 안 찍었다고요? 여기에 보트 있던데. 보트 어디 있지? 예. 아, 안 된다. 예, 예. 아? 네. 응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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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, 아깝다, 아깝다. 제 집으로 가야 돼. 힘들게 왔는데. <laughs> 한 개, 점, 아, 점프. 이건 뭐지?
뭐지? 뭐지? 뭐지? 뭐죠? 여기서 꿈인가? 꿈인가? 아니, 꿈이겠지. 꿈이겠지. 꿈에? 근데 꿈에서 잘 수는 없잖아요. 아, 그치. 꿈은 아니다. 응. 아, 얼굴이 안 보여. 내 얼굴이 안 보여. 내 몸 보고 싶어요. 내 몸 보고 싶어요. 내 몸 보고 싶어요. 어, 이상하네. 내 몸 보고 싶다고요. 내 몸 보고 싶어요. 어. 아, 나 점프, 점프, 점프. 오 분 뒤, 아니, 일 분 뒤에 오겠습니다. 일 분 뒤에 왔습니다. 아, 용암이에요, 여러분들. 화산. 으, 무섭겠다. 끔찍해. 내일은 아마 영상을 조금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. 집을 가가지고 가요. 너 캐릭터 설정이 되잖아. 제 몸 미안해. 자, 여러분들 캐릭터 설정했더니 버그가 걸려가지고 왔더니 이 친구가 있었어요. 어, 한국은 없었으면. 뭐지? 마인크래프트 다른 소리 났는데 <laughs> 뭐지? 잘못 들은 건가? 어, 방금 소리 났다. 나 뭐지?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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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, 드, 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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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육 분이 됐다고요? 저도 맵 만들어보고 싶기는 한데 무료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찾았긴 찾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로블록스 남자가 만들었어요. 나이 많아요. 제가 봐봤어요. 검색한 건 아니고. 뭐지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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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건 뭐냐고, 이거 뭐야? 와, 진짜? What? 아, 여기도 집이었나? 헐. 우와. 오케이. 안 팔고 다닐 거예요. 응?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